안녕하세요, 산골텃밭입니다. 여기는 한지양 6종 마늘입니다. 이제 이렇게 쫑이 올라오는 게 보이네요. 중간중간에. 예. 야, 주말마다 비가 와서 <laughs> 잎들이 엉망이 엉망 진짜. <laughs> 여기 이제 잎마름병 이렇게 번져가는 거고, 야, 더 이상 안 번졌으면 좋겠는데 이제 수확이 한 20일 정도 남았나? 그런데 더 피해 없이 이 정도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한창 마늘 구가 이제 커지는 시기인데 다른 피해 없이 <laughs> 수확까지 마무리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잎마름병, 야, 방제한다고 방제했는데 좀 괜찮아지다가 안 번지다가 비가 자꾸 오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 <laughs>